제가 요즘에 계속 사실 그 강의가 없는 날은 이제 아빠 병원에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아버지 병원에 이렇게 있는데 아버지께서 이제 병실을 옮기셨어요.
아.
이제 옮기셨는데 아빠 이제 바로 건너편에 지난번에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지금은 저희 아버지하고 연령대가 비슷한 분이 계세요.
음.
근데 이제 저희 이제 간병인 아줌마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알게 된 게 허리 디스크로 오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이 작년에 한 세네 달 전에 교통사고가 났는데 이제 아내는 이제 그 사고로 돌아가셨고 이제 남편분만 살게 되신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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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지금 한 일주일 지났는데 아직까지 누가 온 거를 아무도 못 봤어요. 이제 혼자 계세요.
음.
그래서 나이도 젊으시고 해가지고 근데 저희 이제 간병인 아줌마랑 이렇게 있으면서 여쭤봤어요.
<laughs> 네. 음음.
아유, 힘드시겠다고 허리가 불편해서 서서 식사를 하시거든요.
음. 네.
그랬더니 시간이 안 가서 괴롭다고.
아.
그리고 24시간을 혼자 있는 게 너무 외롭다고 막 보물 터지듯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렇게 병원에 있다 보면은요, 정말 많은 것들을 조금 일상하고는 좀 다른 것들을 많이 보는데요.
음. 네.
제가 그걸 보고 이제 집에 오면서 인간한테 있어서 외롭다는 게 뭘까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음.
응.
병원에도 그렇지만 저는 그 졸업식이나 입학식 이럴 때 진짜 아이들이 외로운 아이들이 좀 있어요.
음, 음. 맞아요.
막 엄마나 아빠가 와서 축하해 주는데 아무도 없는 아이.
네. 네.
아, 정말 생각만 해도
안 오는 애들도 많아요.
네.
네.
너무 외롭고 축하받아야 되는데 또 아플 때는 위로받아야 되는데 그럴 때 내 옆에 누가 없다면 그것만큼 외로운 순간이 있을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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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성경에도 로마서에 그런 구절이 있잖아요.
음. 음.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울라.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축하할 때도요. 사실 혼자서 하는 축하는 뭐가 그렇게 좋겠어요. 안 그래요?
<laughs> 그렇죠.
주변에서 축하해준다고 하고 저도 이게 석사지만 이거 졸업을 하면서 별로 크게 생각을 안 했어요.
음음. 음.
원래는 그날 갈 생각도 없었어요. 제주도 교육이 잡혀 있었는데 이제 하도 이번에는 가야 되겠다고 주변에서 그래서 그 교육을 제가 취소하고 이제 졸업식을 간 거였거든요.
어. 네. 음. 음.
네, 그래서 별로 의미 있게 생각을 안 했어요.
음음음.
그런데 정작 저희 부모님은 아주 의미 있게 생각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졸업식 아까 얘기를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려서 엄마 아버지가 이제 헤어지셨잖아요. 그래서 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네 번의 졸업식이 있었는데 초, 중, 고 때는 엄마가 오셨어요. 그리고 중학교 졸업식 날은 사진이 딱 한 장 있어요.
어.
한 장 있는데 그 사진을 보면 저 같지가 않아요.
음.
쌍꺼풀이 다 풀렸어요.
음.
눈을 하도 울어가지고 전날 엄마랑 아빠랑 이제 다투시고 누가 갈 건지 서로 항상 그때만 되면 이 텐션이 있는 거예요.
아. 음.
긴장감이 있는 거예요. 저는 불안하고 그리고 엄마도 왔으면 좋겠고 아빠도 왔으면 좋겠는데 양쪽에 밖에 못 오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는 소풍날이랑 졸업식이 전혀 즐거웠던 적이 없어요.
음. 네.
그래서 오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식은 다 아빠가 또 가셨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이게 참 안 좋더라고요, 솔직하게. 그리고 이제 대학교 졸업식 때는요, 엄마 아빠도 다 안 왔으면 좋겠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안 가려고 하다가 친구들이 오라 그래가지고 혼자 갔어요.
음. 네.
혼자 가서 그때도 딱 사진 2장 있어요.
음.
대학교 졸업식 사진 2장밖에 없는데 꽃다발조차 없어서 이제 친구 꽃다발 하나 들고 찍었던 사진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 거죠.
음.
정말 외롭죠, 사실.
음.
외롭고 슬프고, 그리고 축하받았으면 좋겠고, 어떻게 보면 축하가 당연하다고 여겨지는 그런 날들에 혼자 있게 되면 참 많은 생각이 이제 오고 가요.
네. 네.
태은쌤은 졸업식 어땠어요? 아주 축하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아, 저 생각해 보면 그래도 다행히 할아버지가 좀 살아계셨을 때 사진이 취미셔 갖고 앞에서 사진 찍고 뒤에서 캠코더 돌리고 그래 갖고 굉장히 뭐 네?
그쵸. 좀 창피하셨겠어요.
<laughs> 맞아요. 뭐 연예인이야? 막 친구들 놀리고.
<laughs>
근데 또 그때 가장 살찔 때라서 보고 싶지도 않은데.
네네. 좀 들고 오시지.
<laughs> 아, 정말 빵 터지면 웃느라 방송 못해요.
아, 그래요?
네. 주니어 씨름 선수 뭐 그런 느낌. <laughs>
<laughs>
그런 느낌이어서 보고 싶지도 않은데 그거를 막 사진 찍어갖고 뭐 앨범 하나 만들어 주시고 할아버지가 조금 유별나게 저를 좀 좋아하셨는데, 네, 저는 그런데도 굉장히 마음이 좀 허전하더라고요.
그러셨구나.
뭔가.
아, 그래요?
저는 그랬어요. 뭔가,
왜냐면 졸업식이라는 건 사실 이제 친구들과 이별이잖아요.
네. 예. 계속 두리번거리게 되고, 아, 내 뭐 놓친 건 없나?
아, 그래서.
인사 안 한 친구는 없나? 그때도 약간 이렇게 오지랖 해갖고 엄마가 좀 가만히 좀 있어.
아,
<laughs> 그랬던 기억이 좀 나요. 근데 부모님 안 오시고 이런 친구들은 얼마나 마음이 허전했을까.
그랬죠. 지금 들어보니까 제가 가장 부러워했었던 친구가 바로 태은쌤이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저는 졸업식 때, 엄마 아빠 중에 한 명만 올 수 있었지만 또 할머니 할아버지 온 집들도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아, 네. 음. 음. 네.
이렇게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형제들 이렇게 와가지고 그 아이를 다 둘러싸고 그 아이가 이제 막 꽃다발을 몇 개씩 들고 가운데 탁 이제 있으면서 사진을 찍는 게 저한테는 거의 현실 불가능한 모습이었어요.
음. 음. 네. 네. 아.
근데 그게 진짜 부러웠었어요.
음.
저는 졸업식에 한 번도 기뻤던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졸업식에 아빠가 전날 제가 아빠 내일 졸업식 끝나고 다음날 올게 그랬더니 아빠가 웃으면서 그러라고 하는데 눈물이 갑자기 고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고 싶었냐고 여쭤봤더니 너무너무 오고 싶었다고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을 못 하시는 가운데서도 내가 못 가서 미안하다 이 말을 문장으로 하시더라고요.
음. 음. 어.
그래서 저도 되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가는 길에.
음. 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축하받고 싶을 때 사람들이랑 같이 있고 싶지만 혼자 있어야 될 때, 그리고 또 너무 슬퍼서 이제 좀 누군가로부터 위로받고 싶은데 그렇지 못할 때, 혼자 있어야 될 때 이제 외로움을 느끼죠.
음. 음. 음.
예, 외로움, 그건 고독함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음. 네.
우리가 지금 이제 사실 이제 20대, 30대도 이제 지나서 이제 40대에 들어왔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인생은 어차피 외롭다.
네.
그리고 김종훈 교수님이 쓴 책이 인생은 때로 격하게 외로워야 된다. 그러니까 그런 책 하나 있잖아요. 더 외로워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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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를 보면 외롭다라는 것은 사실 같아요. 저는. 어때요, 태은 쌤은?
음.
별로 안 외로워요? <laughs> 덜 성숙했나?
<laughs>
<laughs>
철이 없어 갖고. 외로운 존재죠.
그렇죠.
어찌 됐든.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떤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그걸 좀 느끼는 것 같고요.
네. 음. 네. 좀 성숙한.
또, 태은 쌤이랑 저랑만 놓고 보자면 인생은 참 외롭구나라는 걸 태은 쌤보단 제가 더 먼저 느꼈을 것 같기도 하네요.
음. 음. 네. 네.
어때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랬을 것 같아요.
네네.
요즘에는 왜 애들이 한 명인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저는 형제가 3 남매여 갖고 외로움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고 자라기도 했거든요.
그렇구나. 네네.
좀 나도 내 방 혼자 쓰고 싶고 나도 과자 혼자 다 먹고 싶은데 꼭 한 봉지 뜯으면 손이 두 개가 더 오니까 몇 개 안 먹었는데 이제 없어지니까 때로는 동생들이 좀 밖에 나갔으면 좀 혼자 좀 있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오. 혼자 좀 있고 싶다. 예, 예.
근데 요즘은 진짜 외동이 많으니까.
외동 많죠.
네.
혜연이도 하나 혼자고 또 저희 아이도 혼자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혼자 집에 있는 아이들 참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자이건 타이건.
네, 맞아요.
또 맞벌이 부부가 이제 많이 늘어나면서 아이들이 혼자 보내는 시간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가끔 이제 조부모님이 아닌 경우에 이제 시터나 도우미 분들께 아이를 또 맡기고 어릴 때부터 일하는 엄마들, 아빠들이 또 많잖아요.
음. 네.
현실적으로.
그러면 물론 이렇게 아이하고 막 잘 놀아주고 뭐 이렇게 모르겠지만 또 누가 있어도 외로운 경우도 참 많은 것 같아요. 같은 집에 있지만 다른 행동을 하고 뭐 서로 각자 이렇게 있다 보면 좀 외로운 경우 있죠.
음. 네. 맞아요.
누가 그러던데요? 누가 있는데 외로우면 더 외롭다고.
<laughs> 맞아요.
<laughs>
같은 공간에 있어도 그래서 더 외롭죠.
음. 혼자 있을 때.
네. 소통이 안 되면 그것만큼 외로운 게 없죠.
맞아요.
네.
이렇게 오래된 연인들도 보면 너랑 있는데 내가 너무 외로워서 우리 그만 헤어지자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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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가운 벽같이 느껴지고 네네.
그렇게.
네.
저는 오늘 좀 그런 얘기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혼자 있었고 또 더군다나 또 제가 싱글맘이었으니까
음. 음.
퇴근하면 아빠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엄마가 일 나갔다가 엄마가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그때 아줌마가 계셨는데 아줌마도 뭐 먹고 주무시는 아줌마도 아니었었고 오전에 왔다가 이제 저녁에 가시는 아주머니였었거든요.
네. 음.
그러면 제 아이가 항상 이렇게 텔레비전 소리라도 켜놓는 걸 좋아해요.
아.
지금도 그래요.
네.
소리가 조용하면 이상하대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제 친구들이나 누가 오면은요, 꼭 몇 분도 되지 않아서 자고 갈 거냐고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음.
<laughs> 이모 자고 갈 거야?
<laughs> 정이 많아 갖고 또.
이렇게 물어보고 또 삼촌이 와도 삼촌 자고 갈 거냐고 이렇게 물어보고 그랬어요.
음. 음.
그때는 잘 몰랐는데 지금 생각하면 참 그때 가슴 아픈 것 같아요.
야. 음.
그리고 제가 이제 막 이 사람이 아는 게 병이라고 아 얘가 그때 어떤 마음으로 그 얘기를 했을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추측하다 보면 가슴이 참 아파요.
음. 음. 아, 나는 왜 갑자기 공유가 생각나지?
공유 왜?
다 보진 않았는데 도깨비에서 공유가 너무 외로워 갖고 사막을 그 시 있잖아요.
음. 음.
너무 외로워서 사막에서 뒷걸음질 쳤다. 내 발자국 보려고. 그 시가 막 나오면서 공유가 사막을 계속 걸어.
뒷걸음질 치면서?
<laughs> 아니야.
<laughs>
<laughs> 그럼 갑자기 코미디가 되네. <laughs> 에.
그러니까요.
<laughs> 앞으로 계속.
계속 걸어요?
네, 너무 외롭고 그리워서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음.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외롭다라는 것은 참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우리들은 외롭다라고 얘기하지만 아이들은 심심하다 뭐 이렇게 표현하지 않나요?
음.
네.
맞아. 심심하다.
심심하다.
음.
근데 심심하다라는 것은 감정이잖아요.
네.
근데 그 심심하다라는 말이 많은 것들을 좀 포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재미있고 싶어서 뭔가 놀고 싶어서 심심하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또 누군가가 좀 같이 옆에 있어주기를, 꼭 놀지 않더라도 누군가가 이렇게 고개를 돌리면 누군가가 좀 있어주는 거, 그래서 또 심심하다라는 얘기를 할 때도 있고.
음. 네. 네.
그래서 뭐 사실 놀이가 필요해서 심심하다라고 하면 그냥 놀면 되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아, 좀 가슴 아픈 것 같아요.
또 요즘에는 엄마 아빠들이 스마트폰 많이 해갖고 같이 있어도 계속 자기 각자 볼 거 하고 검색하고 막 이러면 애가 점점 더 떼를 쓴다고나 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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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맞아요. 제가 그 보육원에 매달 가잖아요.
네.
근데 거기 이제 제가 이제 저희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보는 거예요. 뭐 많이 가지도 못해요.
음.
어디 봉사라고 하기도 미안한데, 근데 아무튼 정기적으로 우리가 가니까 이제 아이들이랑 너무 정이 든 거예요. 이게 벌써 이제 2년, 횟수는 2년째가 되니까. 근데 이제 그 아이들 중에 2명은 이제 초등학교를 가가지고 우리는 이제 미취학 아이들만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2명은 우리가 빠이빠이 했고 또 밑에 아이들이 또 몇 명이 들어왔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우리하고 더 정이 들은 아이들도 있고 이제 한창 이제 써먹써먹하면서 친해지는 아이들도 있어서 또 걔네들 사이에서 또 질서가 있는 게 형아 누나들이 언니들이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네. 음.
저 선생님들 한 달에 한 번씩 오는 선생님들이야 하면서 알려주면 또 걔네들이 우리하고 이렇게 좀 더 빨리 친해지더라고요.
음. 네.
근데 그 중에 한 아이가 저한테 저희가 어디를 갔었더라? 그 박물관 같은 데를 아무튼 갔었어요. 상상마당인가 뭐 이런 데를 갔었어요.
음.
애들이랑. 그 놀고 오후쯤 됐는데 제가 이렇게 안아줬거든요. 다리가 아프다 그래서. 그런 다음에 이제 저도 좀 힘들잖아요. 또 그래가지고 제가 좀 안아주다 이렇게 내려놨더니 조금 있다가 걔가 저한테 와가지고 배고프다 해서 과일을 줬더니 또 조금 있다 오더니 심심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놀러 왔는데 심심하다 그러는 말이 제가 되게 이해가 안 갔어요.
어. 음. 음.
그래서 우리 놀러 왔는데 놀면 되지.
음. <laughs> 음.
저기서 미끄럼틀 탈까 했더니 아, 싫대요.
음.
그래서 저는 계속 다른 놀이로 인도를 했어요. 유도를 했어요.
음.
근데 다 싫대. 그냥 심심하대. 그러면서 안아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아줬더니 걔가 이렇게 푹 안기더라고요.
아. 음.
그러면서 애기처럼 그때 걔가 4살 반, 5살이 조금 안 돼서 지금 이제 올해가 5살이니까.
음. 음.
그래서 제가 걔를 안아줬더니 조금 있다 한 10분인가 있다 걔가 잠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다 다른 아이들이 뭐 찰흙도 만들고 뭐 이런 체험관이 있었는데 걔는 제가 안고 그냥 저한테 배에 엎드려가지고 심심하다 그래서 저한테 왔는데 그대로 한 1시간 가까이 잤거든요.
어. 음. 네.
그러니까 그 심심하다는 그 말이 되게 저한테 짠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어. 음.
얘한테 그 심심하다는 게 어떤 의미였을까? 아이들은 언어적으로 이게 우리만큼 자유롭고 또 디테일하고 세부적으로 이게 표현이 안 되다 보니까 심심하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때로는 그게 아, 엄마 나 너무 외로워요 라는 표현은 아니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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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관심 받고 싶어요.
사랑받고 싶고 그리고 또 누군가랑 같이 있고 싶고 꼭 뭔가 레고를 만들고 책을 보는 어떤 행위적인 게 아니더라도 그냥 누군가 옆에 있어주는 것을 이 아이가 바랬던 건 아니었을까.
음. 음. 네. 음. 네. 음. 네네.
그러고 나니까 문득 제가 확 세월을 뛰어넘어서 10년이 더 지난 시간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음. 네.
우리 아들도 그때 그 순간에 어쩌면 내가 배드민턴 칠까? 아 싫어 싫어.
음.
TV 볼까? 아 싫어 싫어.
<laughs> 음.
토마스? 토마스? 걔가 토마스 기차를 좋아했거든요.
음.
다 싫다. 그 의미는 어쩌면 다른 거였겠구나 하는 생각들이 지금 와서 많이 들어요.
아, 너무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예, 예.
어떻게 보면 요즘 부모님들은 심심할 틈이 없이 계속 뭔가를 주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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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심해. 그러면 뭐 TV 틀어줘? 뭐 보여줘? 아니면 장난감 줘?
음, 음, 음.
좋은 장난감? 근데 진짜 의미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랑, 감정, 터치인데 그거 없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 아이들의 메시지를 못 듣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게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이 어릴 때는요.
음.
엄마 뭐 나는 지금 혼자 있는 게 싫어요. 나랑 같이 있어주세요.
음. 음.
라고 말할 때도 그냥 심심해. 엄마 난 지금 뭔가 이게 지루해서 다른 걸 하고 싶어요.
음.
라고 할 때도 그냥 엄마 나 심심해.
음.
라고 할 수도 있고, 그쵸?
음. 음. 음.
뭐 졸릴 때도 애들이 그냥 심심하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가 그냥 자는 경우도 있고.
네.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심심하다는 말이 꼭 재미하고만 연결된 게 아닐 수 있다는 걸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제 저랑 이제 남편이 막 혜윤이랑 같이 놀다가 또 뭐 서로 연락 오면은 막 핸드폰 보고 또 그러고 있었더니 혜윤이가 막 놀자고 찡찡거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얘가 관심 필요하구나.
음.
핸드폰 다 치우고 혜윤이를 갖고 놀았어요.
음. 음.
혜윤이는 엄마 거야! 하고 안아줬더니 아빠가 혜윤이 아빠 거야!
음. 음.
하고 서로 혜윤이 갖고 막 싸웠더니 얘가 너무 행복해하면서 막 갑자기 응애!
음. 음. 어. <laughs>
막 이러고 <laughs> 자기 아기라고 그걸 엄청 즐기더라고요.
애기처럼. 애기처럼.
근데 그러고 나니까 혼자서 갑자기 되게 잘 노는 거예요.
뭔가 충족이 된 거죠.
네.
예.
아, 그거 딱 충족이 되니까 뭐 혼자서 장난감 갖고 책 보고 그다음부터는 뭐 엄마 뭐 그런 얘기 없이 잘 노는 거 보고 아, 이게 충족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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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되게 가슴 아프네.
예. 네.
가슴 아프네요. 심심하다는 의미를 얘가 뭔가 재밌고 싶은데 재미라는 욕구가 충족이 안 돼서 저 말을 하는구나라고만 관점을 이해하면 제공해 줄 수 있는 것은 놀이밖에 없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아이가 그 시간을 잘 넘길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제 아들이 이런 얘기를 한번 했었어요. 집에 있으면 컴퓨터로 초등학교 때였었는데 5학년 때였는데 게임을 하면 엄마가 일단 있으면 아이들이 자유롭게 못 하잖아요. 자꾸 시간 제약도 있고 너 이제 얼마나 됐다, 30분 지났다 꺼라 뭐 이런 얘기 하니까 혼자서 게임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그날 냉면을 먹으러 나가자 그랬는데 안 나가겠다 그래서 제가 한번 우리 여기서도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
네. 어. 음.
그래서 이제 저랑 엄마랑만 나갔어요.
그리고 냉면을 먹고 들어오니까 아들이 없더라고요.
어.
네, 없어요. 낮인데. 그래서 전 놀랐어요. 왜냐면 얘가 지금 엄청나게 열심히 게임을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한 시간밖에 나갔다 오질 않았는데 만두랑 사갖고 왔더니 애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들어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친구랑 자전거 타고 놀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냥 그땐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제 아들이 언젠가 이렇게 여름에 중학생이 돼서 거실에 누워있는데 아파트 문을 열면 맴맴 하면서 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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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 소리 집에서 안 들리고 매미 소리만 들리는데 갑자기 아들이 벌떡 일어나더니 진짜 이런 소리가 제일 싫어 이러는 거예요.
아. 음. 음.
왜? 했더니 뭐라고 말할 순 없는데 굉장히 기분이 슬퍼진대요.
음. 음.
이 느낌이 언제였냐면은 엄마 이러면서 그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그게 기억이 나요.
어. <laughs> 음.
그날이. 그러면서 자기가 엄마 나가고 할머니 나가고 너무 좋아가지고 버블 파이터를 막 신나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매미 소리가 들리더래요.
음. 음.
창문 밖으로. 딱 이 느낌이래요.
음. 음. 음.
그런데 너무 슬퍼지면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이게 하기 싫더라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친구를 불러서 자전거를 탔대요. 걔 욕구는 재미가 아니라 굉장히 게임을 하는 걸 되게 재밌어하는 아이거든요.
음. 네 네.
얘한테 그때 심심하다는 어떤 의미는 누군가 내 옆에 같이 있어주길 바랬구나. 그러니까 친구를 찾은 거예요.
음. 또한 연결되길 바랬던.
그런 거 같죠.
아 네네네.
네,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이 심심하다고 말할 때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회피를 또 제안해 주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실제 욕구 충족이 아니라 아이들도 어느 순간부터 심심하면 TV를 자꾸 튼다든지.
네 네.
어제 제가 이제 교육을 한 어떤 한 엄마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눈을 뜨고 아침에 자기가 눈을 뜨고 있으면 이제 4살도 안 된 아이가 혼자 TV를 틀고 가만히 TV를 보고 있다고.
음.
너무 가슴이 아팠대요.
네.
엄마 피곤할까 봐 그러고 있다는 거야, 그 어린 애가.
음.
그러면서 아이들이 뭔가 공허함을 느끼고 외로움을 느끼고 그게 심심한 거랑 분명히 다른 감정일 수도 있는데 아이들이 알고 있는 어휘는 이제 그런 거라고 해보면 뭐 게임을 한다든지 레고를 한다든지 TV를 본다든지 뭐 음악을 듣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단순히 그걸 함으로써 재미를 느끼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그 느낌을 피하고 싶어서 그 뭔가 말할 순 없지만 아이의 몸과 마음에 다 휘몰아치고 있는 그 감정 자체, 불편한 그 느낌이 싫어서 내 아이가 그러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제가 좀 이제 들었던 거죠.
네. 음. 네. 음 음 음.
물론 그렇다고 아이가 심심하다 할 때, 아, 이건 무슨 의미인가 뭐 <laughs> 이럴 필요는 없겠지만 간혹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엄마 내가 심심해라고 할 때 이거 하고 놀까? 우리 지금 뭐 나가서 뭐 배드민턴 칠까? 뭐 할까? 뭐가 자꾸 행위로 인도하기보다는 때로는 그냥 같이 있어줄까?
이 말도 좋지 않을까.
좋네요.
네, 그렇게도 한번 얘기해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심심하다니까 뭘 같이 있어줘 엄마. 그러면 그냥 놀면 되는 거겠지만 엄마라고 하고 나한테 온다면 그거는 좀 그 의미가 아니었겠어요.
<laughs> 네, 네. 네.
그죠?
네, 네.
그 얘기도 우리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아, 너무 좋네요.
네. 엄마가 같이 있어줄까? 엄마한테 지금 올래? 엄마가 안아줄까? 뭐 이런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육아하다 보면 너무 정신없잖아요. 바쁘고 또 아이의 욕구에 따라가기 힘든데 이걸 한번 생각해 놓으면 아, 우리 아이가 심심하다는 게 어쩌면 나의 지금 사랑을 좀 원하는구나 생각하고 한 번 더 안아주고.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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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제가 그날 석사 졸업을 하고 너무 아빠가 마음에 걸려가지고 그 학위복을 벗어서 제출해야 이제 학위증을 주거든요. 석사 학위증을. 제가 가가지고 이걸 좀 빌려가겠다 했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사유를 얘기했죠. 아버지께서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다고. 그래서 꼭 오고 싶어 하셨다 했더니 이제 옆에 있던 담당자가 이렇게 제 쪽으로 오시더니 가져가세요. 선생님 가져가셨다가 아버지하고 사진 찍고 나중에 다음 주 월요일 날 갖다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날 졸업식 하자마자 저는 아빠가 이제 제가 내일 올 줄 알았겠죠.
네.
그날 저녁에 이제 갔어요. 저희 오빠랑 우리 새언니랑 다 갔어요.
와.
그랬더니 병실에 이제 제가 들어가기 입구에서 이제 다시 학위 옷으로 갈아입고 모자를 쓰고 짠 하고 들어가는데 이제 4인실이잖아요. 우리 아빠 앞에 계신 그 남자분께서 혼자 살아나신 분께서 저를 보고 활짝 웃으면서 아빠처럼 축하한다고 너무 축하한다고 하면서 막 웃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감사하다고 그 후로는 이제 아버지 보러 갈 때마다 그분한테 꼭 인사를 드리고 식사는 하셨는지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해요.
네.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한테에서의 의미도 누군가 같이 있어주는 거, 일상을 좀 물어주고 나눠주고, 뭐 뻔한 얘기지만 식사 드신 거 알죠?
네. 맞아요.
그렇지만 밥은 먹었는지 오늘은 별일 없으셨는지 이 질문 하나가 내가 지금 혼자가 아니구나 그런 걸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같이 있다고 해서 같이 있는 게 아니고요.
네.
우리가 좀 표현하지 않으면 또 모르고, 그래서 아이들은 나는 외롭습니다. 난 누군가랑 같이 있고 싶습니다라는 표현을 못하더라도 그냥 찡얼거리거나 심심하다고 얘기할 때 그래 좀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이러면 엄마가 같이 있어줄까? 이런 말도 아이들한테는 되게 필요한 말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아우, 너무 좋습니다.
네, 우리도 그렇잖아요. 그죠?
<laughs> 맞아요.
태은쌤은 외로움을 잘 몰라서.
언제 막 갑자기 먹을 게 막 땡길 때, 아, 어쩌면 나도 내가 지금 외로움.
<laughs> 그러니까. 그죠. 음식이 아니에요.
누군가 같이 있어주길 바란 걸 수도 있어요.
그러네요. 이게 저도 잘 몰라서 이렇게 살로 많이 갔네요.
음식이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우리도 때로는 내가 왜 이렇게 자꾸 갑자기 눈물이 나지? 아니면 뭔가 허전하지?
그러니까요. 맞아.
그게 쓸쓸하고 자꾸 뭔가 땡기고.
쓸쓸하고 그럴 때 있잖아요. 네.
<laughs>
그럴 때 사실 누가 만났는데 막 자기 얘기하고 막 간섭하고 조언하면은 막 더 외로워요.
돌아섰을 때, 아, 괜히 만났다.
네. 괜히 만났다. 시간 낭비 더 피곤하고.
맞아요.
그럴 때는 같이 있어주는 사람이 자기 얘기하고 막 조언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라봐주고 필요한 게 있는지 얘기 좀 들어줄까? 그냥 가만히 들어주고 이러면 얼마나 되게 고맙지 않아요?
너무 고맙죠.
네. 그러니까 아이한테도 왜 심심해?
네.
이거 하면 되지가 아니라 엄마 같이 있어줄까? 하고 그냥 아이 무릎에 앉혀놓고 그냥 가만히 만져주기만 해도 어쩌면 그 순간 참 아이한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아, 오늘도 또 감동 있는 공감톡.
네.
<laughs>
그런 시간이 제가 볼 때는요. 혼자 진짜 있어야 되는 시간에 외로움이 아니라 고독함을 즐길 줄 아는 그런 어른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아, 네.
쓸쓸한 겨울에
아, 또 혼자 스스로 감동.
내 인생은 외로운 것인가 고독한 것인가 또 생각하게 되네요.
<laughs>
전 참 외로움을 많이 느꼈던 아이였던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야, 네.
그래서 그 외로움이 싫기도 했었고 또 외로움을 즐기기도 했었어요.
근데 그게 참 사람이 신기해요.
음. 음.
이렇게 드러난다 그럴까?
음, 음.
그 외로움과 그게 고독으로 약간 승화가 되면서 그게 또 약간 우아함으로 나이가 드니까 <laughs> 우아함으로 이렇게 딱 나와요.
음. 그렇죠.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참 아름다운 백조 같은 그런, 예.
그래요. 그러군요.
재현쌤을 보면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네.
오늘도 정말 공감톡은 참 하면서도 참 제가 <laughs> 너무 감동되는.
네. 저도 그래요.
<laughs> 네. 또 감동이 되네요.
우리 엄마들이 이번 한 주에 우리도 외로울 때가 분명히 또 있을 거예요. 이거를 듣고 바로 외로울 수도 있고요.
네.
나는 그때 뭐가 필요한가? 아, 내가 맛있는 뭐 음식을 먹고 싶은 건가? 아니면 내가 좀 재밌는 뭐 영화를 하나 보는 게 중요한가? 그게 아니라면 그냥 우리 아이한테 다가가서 엄마 한 번만 안아줄래? 이렇게 얘기해도 괜찮잖아요. 엄마랑 같이 잠깐만 있어줄래?
좋아요.
그냥 그래도 되고.
사춘기 되기 전에, 거절당하기 전에, <laughs> 예,
사춘기. 그러니까요. <laughs> 한 번 안아주면 얼마 줄 거예요? 뭐 이런 소리 안 나올 때. <laughs>
<laughs> 유일하게 거절 안 하는 그 사춘기 전 우리 아이들 많이 안아주고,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이번 한 주 아이들과 같이 그냥 있어주는, 무언가 하지 않아도 그냥 있어줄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춥지만 마음은 따뜻한 한 주 되세요.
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까지나 소녀일 줄만 알았는데 여전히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네 앞에서 난 어른이 되어야 해. 난 엄마니까. 난 엄마니까. 좋은 것만, 좋은 것만 주고 싶어. 난 내 엄마니까.
소녀에서 엄마가 된 당신을 응원합니다. 맘스라디오.